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 신문 속 뉴스입니다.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경인일보는 인천시가 300명 이상 버스업체의 주 52시간 근로제 시행에 따라 일부 시내버스 노선의 운행 횟수를 줄이기로 했다고 전했습니다. 기호일보는 인천국제공항이 공항 경제권 구축을 목표로 주도적인 사업 아이템 발굴에 본격적으로 나서기로 했다고 전했습니다. 중부일보는 지난 한 달간 인천의 모든 현안을 집어삼킨 붉은 수돗물 사태가 진정되면서 인천시가 그동안 미뤄뒀던 현안들을 다시 꺼내들며 시정 정상화에 착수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 소식 잠시 후에 살펴봅니다. 인천일보는 이달 중순 추진 여부가 결정될 국립인천해양박물관 건립사업에 긍정적인 기류가 감지됐다고 신문은 보도했습니다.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살펴봅니다. 그럼 중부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지난 한 달간 인천의 모든 현안을 집어삼킨 붉은 수돗물 사태가 진정되면서 인천시가 그동안 미뤄뒀던 현안 업무에 제시동을 걸었다고 전했는데요. 우선은 수도권 매립지 문제에 대해 시는 서울, 경기와 함께 수도권 매립지의 대체 부지를 선정하는 데 환경부가 직접 나서줄 것을 요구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외에도 청라소각장, 지하도상가 조례 등 논란이 많은 현안에 대해 인천시 관계자는 여론을 수렴해가며 추진할 계획이라고 말했다고 신문은 전했습니다. 다음은 인천일보 소식 자세히 알아봅니다. 이달 중순 추진 여부가 결정될 국립인천해양박물관 건립 사업에 긍정적인 기류가 감지됐다고 신문은 보도했습니다. 정부의 예비 타당성 조사에서 국립인천해양박물관의 경제성이 높다는 분석이 나온 만큼 예타 통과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고 전했는데요. 인천시 관계자는 아직 최종 결과가 발표되지 않았지만 경제성이 높다는 건 긍정적으로 해석할 수 있다며 발표가 나오는 대로 시민을 위한 해양박물관을 만들겠다고 말했다고 신문은 전했습니다.